개딸이니까. 그래서 당원이 50%, 그 다음에 역선택을 방지하면서 일반 국민 여론조사 50, 이렇게 룰을 바꿔버렸다고요. 자기들에게 뭐 국민 경선이 아니고 국민 참여 경선이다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갖다 붙이게 이렇게 여론조사하는 게 뭐 국민 참여 경선이냐? 결국에 50% 개딸들, 당원들 표 가지고 확실하게 내가 압도적으로 1등 해보겠다. 그래서 이제 그 룰을 일방적으로 바꾼 거예요. 민주당 경선이. 그러니까 요게 뭐 역선택이 어쩌고 저쩌고 종교 집단이 이게 다 사기고, 결국 옛날에 대장동 비리로 역전될 뻔하다가 이게 그때 송영길이 도움으로 억지로 논리 4, 4, 5, 2처럼 50% 됐다. 이런 이제 그 악몽이 있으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룰을 바꿨다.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럼 이 룰에 대해서 다른 주자들은 어떠냐? 이 룰에 대해서 다른